오랜만에 달리기.
가보자고.
예. 제일 중요한 스트라바를 또 켜야 되거든요.
아, 그쵸, 그쵸.
네, 저희도 그 아, 지금 시간 몇 시인가요?
지금 시간 일곱 시 육 분입니다.
저쪽에. 대신 한 마리 저 보고 있어요. 저희가 손 가리키니까.
에이.
어, 세 마리야? 세 마리네요?
어디인지 모르겠어요, 주인님.
하나, 둘, 셋.
아, 뭔가 움직이곤 있다.
하나, 둘, 셋 보이시나요? 아, 카메라로는 안 잡힐 수도 있겠다.
아, 보인다, 보인다. 안녕, 얘들아.
안녕. 계속 저희 쳐다보다가. 하얀색, 회색 색깔 치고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내 눈으로 보는 것만큼 예쁘진 않다.
그러니까요. 귀여워, 너무 귀여워서 이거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먹고 갈게요. 님, 잘 먹겠습니다.
아닙니다. 맛있겠다.
맛있겠다, 진짜.
성북교. 성, 어, 성북교를 찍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올 건데 이번에는 그냥 상동교까지는 안 가고 희망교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급수를 한 번 더 할 거예요.
응. 네. 아.
급수 포인트를 한 번 더 넣고.
가짜 안경 써보실래요? 선생님 안경, 어, 아, 진짜 안 어울릴 것 같다. 어, 잘 어울리시네요.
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?
어.
놀리려고 했는데 왜 잘 어울려?
시계 딱 십 분 되면 드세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약속을 철저같이 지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급하니까 구글 맵에 몬주익 경기장 딱 치면 나오잖아.
여기 또띠아에 소스 먼저 바르신 다음에 고기하고 야채하고 섞어 드시면 됩니다.
네.
칼 바로.
아니, 감자 으깬가? 이거 통감자네.
아, 뭐야. 그냥 감자네.
어, 그냥 감자네.
다 맛있겠는데? 너무 많을 것 같다. 어.
미안, 미안, 사진 찍어.
앞접시 줄게. 아니, 아니야.
아이고, 감사.
사이드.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이 양념 또 기똥차거든요.
먹어도 맛있겠고.
아, 감사합니다, 이모. 와.
아, 근데 오뎅 미쳤다.
진짜 맛있겠죠.
배가 터진다.
오늘 선약 있다고 들었는데?
생각이 잘 안 나는데.
아니 이거 한번 먹어봐.
어, 뭐예요, 주임님?
나의 마루타. 이거 제가 만든 방금 넣고 만든 찰떡파이.
와! 어. 네.
구운, 구운 찰떡파이.
어머! 또 브이로그용으로 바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란. 설명은 앞전에 해주셨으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팥이 이렇게 뿅 뽀족 튀어나왔네요. 어머, 너무 맛있겠다.
방금 구웠을 때 더 겉이 바삭한데 그래도 오늘 아침에 구워서 나쁘진 않을 거예요.
음! 음!
그래서 괜찮아요?
와, 이거 진짜 맛있어요, 주임님.
주인 좀 가, 아, 그 당연하죠.
하나 더 먹어도 되나요?
주인님 가져가시라고 저거 구운 거예요.
와, 진짜! 와우. 혹시 주임님 인스타그램에 그거 보셨어요?
뭐?
요즘 애들 맛있는 음식 먹으면은 그 뭐라고 하는지?
응. 응. 아니요, 뭐라고 하는데요?
Wow, sexy food.
진짜? 아, 이거 듣고 한 거 아니야? 아, 나 트렌드 못 따라가겠어요. <laughs> 그냥, 그냥 이대로 늙을래. 어, 너무 좋아요.
그냥 저 뭔가를 그냥 하고 그냥 뭔가를 가만히 있는 거.
하고 있는데요?
이 영상, 이 영상까지 꼭 담아주셔야 됩니다, 주임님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주임님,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?
이 궁금했던 두부 마요. 치즈 들어간 뭐였고 얘는 뭐 초코 <laughs> 들어간 뭐였고 말차, 예, 밤 초코 말차 얘는 그
네. 밤 초코 말차인 거보다. 진짜 맛있겠다. 그러니까요. 두 개 먹죠, 주인님.
아니요.
<laughs> 칼도 좀 가져올까, 그러면?
그거요.
잠깐만요.
아, 이 안에 이렇게 시트 같은 게 있고.
네. 아, 이게 시트였구나.
아, 뭔가 자르지 말아야 될 거.
약간 잔인하다.
네, 그러니까 자르지 말아야 될 걸 자른 느낌.
어, 맞죠?
지금 이제 다시 또 녹화를.
어, 결제했습니다.
주님, 바로 써드리겠습니다.
띵띵띵. 체크인이 두 시였고요.
하겠습니다. 네.
체크아웃이 열 시인 것 같습니다.
열 시. 저희 이제 다, 다 했어요. <laughs> 저희 이제, 저희 진짜 다 했어요, 진짜.
다 했다. 이제 뭐 할 거 없어요. 예. 이티에이. 비자 해야 되고요.
아, 맞다. 이티에이도 해야 되고, 버스 있거든요. 그 공항 버스 같은 거. 근데 그게 새벽부터 운영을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저희 어머니가 쿠키랑 이런 거 너무 감사하다고.
네. 어, 아니에요.
아이고, 우리 아가야 잘 자네. 뭐 먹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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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콧구멍 벌렁벌렁.
거기는 완전 시골이라서 강아지도 있었거든요. 뭘 하면 좋을까?
오.
하하.
아, 왜 그랬지?
그냥 나 바로 무너질 것 같은데 바로 그냥 타락해도 되나?
거 뽑아, 딴 거 뽑아, 딴 거 뽑아, 딴 거 뽑아. 빨리, 딴 거 뽑아.
근데 톡톡톡 하면 안 된다.
아, 똑똑해.
<laughs> 오오오오.
오, 야, 너희 왜 이렇게 잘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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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어떻게 올릴 것인가, 이정석 씨.
어, 했다.
잘, 잘 어울리네요. 아, 망했다.
언니야, 언니야, 언니야.
아, 나, 나 끝난 것 같은데.
내가 해보세요. 과연, 과연. 아, 이거 뭘까요?
아, 망했네요.
건드리면 해야겠지. 어, 돈다, 돈다, 위에 돈다, 위에 돈다.
아, 뭐야?
사무소 옆에 그 달서구인가 뭐.
두리공원이 있는데.
누구요? 이 소스에도 레몬즙 없어가지고 내가 애사비 넣었는데. 음! 맛있다!
어, 나는 약간 홍초 느낌 나서,
어, 알룰로스 그거 넣었다고?
어, 아, 이게 단 게 예전에는 내가 미디움 레어를 고집했거든.
어. 응.
그게 약간 좀 미식을 아는 사람 같아가지고.
어, 그치. 나도 별로 안 좋아해, 근데. 근데 그것도 사실 처음에 되게 편견 갖고.
이런 거 처음이야.
나 집에 있는 거 이것저것 냉털해서 먹었지.
아, 집밥 먹고 온 거야?
어.
불, 불, 탐정. 왜요?